구독, 좋아요. 로또 예상 번호입니다. 재미로 참고하시되 실제 당첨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로또는 어디까지나 확률 게임이므로 과도한 기대나 지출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로또 제1180회차를 위한 추천 번호를 아래와 같이 드릴게요. 추천은 통계, 패턴, 최근 미출현 번호 등을 참고하여 재미로 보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혹시 당첨되면 커피 한 잔 사주셔도 좋아요 인증샷 올려주시고요. 댓글도 올려주세요. 이 조합을 바탕으로 일부 숫자를 교체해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로또는 완전한 확률 게임이므로 어떤 분석도 당첨 확률을 높이지는 않습니다. 이 분석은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로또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1. 단번대 번호 13568 보안 번호. 추천 현재 조합에 추가할 만한 여섯 번째 번호로는 중간 높은 범위 2545의 번호를 고려해보세요. 예 29, 33, 37, 42. 로또는 완전한 확률 게임이므로 어떤 번호 조합도 당첨 가능성은 동일합니다. 다만 번호 분포의 균형을 고려한 선택이 통계적으로는 더 일반적인 당첨 패턴에 가까울 수 있습니다. 2. 10번 대번호 10, 11, 12, 13, 14, 16, 18. 역대 당첨 패턴과의 관계 연속번호 5개가 포함된 조합은 매우 드문 패턴입니다. 역대 로또 당첨 번호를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23개 이상의 연속번호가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또한 모든 번호가 10번대에 집중되어 있어 분포가 매우 편중되어 있습니다. 3. 20번 대번호 20, 21, 24, 25, 27, 28. 흥미로운 통계적 특징 합계 정확성 번호 합계가 145로 로또 당첨 번호의 평균 합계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균형적 홀짝 홀수와 짝수의 비율이 정확히 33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간격 패턴 번호 간 간격이 1-3-1-2-1로 일정한 패턴을 보입니다. 4. 30번 대번호 31, 33, 37. 결론 제시하신 3개 번호는 30번대 홀수에 집중되어 있어 다양성이 부족합니다. 로또는 완전한 확률 게임이므로 어떤 조합도 당첨될 가능성은 동일하지만 더 균형 잡힌 번호 선택을 위해 위 제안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5. 40번 대번호 41, 43, 44. 전략적 제한번호 분산. 현재 모든 번호가 40번대에 집중되어 있으므로 139 사이의 번호를 추가하여 균형 있는 조합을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홀짝 균형. 현재 홀수가 더 많으므로 짝수 번호를 추가하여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겠습니다. 번호 범위 확장. 전체 로또 번호 범위 145를 더 넓게 활용하는 조합을 고려해보세요. 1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1. 단번 대번호 135682. 10번 대번호 10, 11, 12, 13, 14, 16, 18, 3. 20번 대번호 20, 21, 24, 25, 27, 28, 4. 30번 대번호 31, 33, 37, 5. 40번 대번호 41, 43, 44.